안녕하세요. 산타지니입니다. 부산은 다른 도시보다 겨울이 늦게 오는 편인데요. 십이월이 되어서야 약간 추워진 것 같습니다. 부산 금정산 아래에 금강공원이 있는데 오래전부터 부산 시민들에게 사랑받던 공원인데요. 금강공원은 십이월에 피는 애기 단풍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금강공원에서 단풍 구경을 하셔도 되고 등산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조금 가파른 돌계단이 많지만 케이블카 상부에서 금강공원까지 등산로를 따라 피어있는 단풍 구경도 좋은 것 같습니다. 아니면 조금 편한 등산로인 현화사에서 출발해서 금강공원 금강식물원으로 이어지는 둘레길 코스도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금강공원의 애기 단풍 구경하러 가시죠. 저희는 케이블카 상부에서 금강공원으로 하산하였습니다. 케이블카 상부에서 조금만 내려가면 등산로에 예쁜 단풍이 피어 있습니다.
어, 이게 길인가?
처음엔 단풍나무가 몇 그루 없지만 내려갈수록 단풍나무가 많아집니다.
갑자기 단풍이 많으니까. 이야.
다른 단풍 관광지와 달리 자연스레 자란 단풍나무이고 수령이 오래되어서인지 자연스럽고 단풍나무가 큰 편이라 상당히 볼만한 것 같네요.
금정산 단풍나무는 다 크네요. 이 아침이 아니다, 아침이. 아, 나중에 한번 다시 한번 와야 되겠다.
금강공원 단풍을 이쁘게 보시려면 날씨 맑은 날, 햇볕이 잘 드는 시간, 오전 중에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 야, 이건 뭐니? <laughs> 야, 이거 여기는 이제 단풍 시작이구만. 와. 네. 여기는 아직 단풍이 덜 폈네. 와.
어, 많이 덜 폈구만. 어, 다 단풍나무인데 아직도 덜 폈네. 와, 여기도 거의 단풍이 뭐 제법 많네. 야, 아래쪽으로 쭉 단풍나무들이 엄청 많네요. 여기 이제 금강공원 쪽으로 가까워지니까 아, 곳곳에 단풍나무들이 이빠이네요. <laughs> 단풍이 이제 막 피기 시작했고요. 아직 덜 핀 단풍들이 많이 있습니다. 와, 휴, 와. 다시 찾은 금강공원. 안쪽으로 단풍나무들이 쭉 빼곡하게 있습니다. 아, 와, 진짜 빨갛네, 얘는. <laughs> 금강공원을 지나고 나서부터는 둘레길이 이제 편안해집니다.
칠 년 됐어, 칠 년.
아, 칠 년 되셨는가요?
나, 나, 나 여기 유명한 사람이지.
아, 아, 예.
네.
전부 다 이름을 다 붙여놨네요.
바위.